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9월의 셋째 주 강일 소식입니다. 오늘 저녁 찬양 예배는 강일교회 창립 47주년 기념음악 예배로 드립니다. 기쁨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예배 되시기 바랍니다. 매주 목요일 저녁 7시에 강일 선교학교 LMTC를 진행합니다. 이번 주는 이만석 선교사님께서 이슬람권 선교 이해라는 주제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종교개혁 500주년 기념 성지순례에 참가하기 원하시는 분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김갈렙 선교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저녁 찬양 예배는 한나 여전도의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별히 박희봉 목사님과 국악찬양 사역자 서하얀 씨를 초청하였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생명의 삶 10월호가 출간되었습니다. 구입을 원하시는 분은 김갈렙 선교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험생 자녀를 위해 기도하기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엘리베이터 옆에 게시된 기도표에 성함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내에 유인물이나 광고를 부착하실 때에는 사무실에서 직인을 받은 후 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북카페 봉사는 4교구입니다. 다음 주는 5교구입니다. 교통봉사위원과 청소년부 교사를 모집합니다. 아울러 홀리웨이브 찬양단과 시온 그리고 임마누엘 찬양대에서 함께하실 성도님을 모집합니다. 참여하기 원하시는 분은 주보를 참고하시어 담당하시는 장로님 혹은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명석 안수 집사님 성경 완필을 축하드립니다. 9월 23일 토요일 오후 1시 박희영 집사님과 최기봉 권사님의 차녀 박나연 양의 결혼식이 있습니다. 자세한 일시와 장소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47년간 강일교회와 함께하시고 축복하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더 큰 사랑과 찬양을 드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강한 일꾼을 세우는 교회 강일 소식이었습니다.